네, 우리 박수로 이찬균.
안녕하세요. 일단 저는 앞에 사진에 띄워놓은 것 같이 롯데호텔 서울 프런트 서비스 담당 벨데스크에서 일하고 있는 이찬균이라고 합니다. 먼저 호텔 소개 간단하게 드릴게요. 저희가 저희 지금 호텔 사진을 제대로 준비 못해서 하나 지금 작게 올려놨는데요. 저희 호텔 측면 쪽에서 찍은 거고, 보시면은 이렇게 건물이 지금 사선이라서 붙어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하나, 두 개 이렇게 두 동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이는 게 메인 타워, 왼쪽이 executive 타워라고 해서 한국말로 그냥 본관, 신관이라고 편하게 부르고요. 본관에는 737개, 신관에는 278개에서 총 저희 호텔 1015개의 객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많죠, 객실이. 근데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한 절반 절반 정도만 운영하고 있고요. 저희 일단 부서 설명 간단하게 드릴게요. 제가 지금 객실에서 일하고 있는데, 객실 부서는 프런트 당연히 호텔이니까 있겠고요. 제가 일하고 있는 프런트 서비스라는 부서가 있는데 그 안에서 벨데스크, 도어데스크 이렇게 두 부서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컨시어지라는 부서는 저희 경객지배인실이라고 해서 그 밑에 부서로 나눠져 있는데요. 컨시어지 부서는 저희 호텔은 여자분들만 계셔서 남자분들은 계시지 않고요. 컨시어지 부서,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executive 타워는 또 따로 본관이랑 따로 해서 또 벨데스크 따로 있고 뭐 라운지 근무하시는 분들도 따로 있는데, 그냥 이 타워는 그냥 이 타워 약간 통합해서 따로 본관이랑은 따로 치는 그거라서 이렇게 근무하는 부서가 총 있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요, 벨데스크 말씀드렸다시피 로비에서 보통은 스탠바이를 하면서 고객님 들어오시면 체크인 안내나 아니면 뭐 업장 찾아오시면 업장 안내, 아니면 뭐 결혼식이나 행사 같은 거 있을 때 고객님들 오시면은 뭐 위치나 이런 거 설명해드리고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고요. 또 이제 투숙하시는 고객님들에 한해서 뭐 짐이 이제 뭐 택배로 와서 뭘 시키셔서 그런 걸 올려드리거나 아니면 뭐가 필요하시다면 뭐 휠체어나 유모차, 우산 이런 거 대여도 저희 데스크 쪽에서 하고 있어서 그런 일도 하고 있고요. 뭐 딜리버리나 그런 걸 주로 하고 있고, 고객님 오시면은 프론트까지 안내했다가 프론트가 끝나면 같이 짐을 가지고 객실까지 안내를 해드리고 객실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드려요. 그래서 설명드리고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그거에 대한 설명 부가적으로 드리고 있고요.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호텔 내에서의 체크인 아웃을 빼고 전반적인 일은 거의 저희 벨데스크에서 담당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저희 호텔 이제 장점으로 얘기하면 사진 보시다시피 바로 왼쪽에 여기 롯데 써 있는 거 보시면 롯데백화점 본점이거든요. 저희가 호텔이랑 백화점이 내부에서 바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호텔 1층 내려오셔서 에스컬레이터만 타고 내려가시면 바로 백화점이어서 이제 뭐 쇼핑이나 뭐 이런 거 하실 때 멀리 가시지 않고 바로바로 하실 수 있어서 그런 장점이 있고요. 또 외국인분들 오시면 백화점 이제 신관 건물 7층, 8층이 면세점이에요. 그래서 고객님들 오셔서 면세점도 외국인분들을 많이 이용하시고 그런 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리적으로 저희 호텔이 시청역, 1호선은 시청역, 2호선은 을지로 입구역 내리시면은 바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리적으로 그런 교통도 편리하고 주변에 이제 호텔 나와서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건너면 바로 명동, 그리고 조금만 더 가면 종각, 그리고 왼쪽으로 한 2, 3분만 가시면 바로 덕수궁도 있어서 이제 어디 서울 와서 어디 좀 구경하고 싶다고 하실 때 보통 덕수궁이나 뭐 이런 명동, 지금은 외국인분들 별로 안 계셔서 명동이 많이 죽어 있긴 한데 그래도 고객님들 오시면은 그쪽에 가셔서 많이 이용 뭐 놀러 가시거나 하십니다. 이 정도까지 설명드리고 혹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은 호텔에 관한 거나 뭐 저희 호텔에 관한 거나 그냥 호텔에 관한 거 여쭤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